답이 꽤 빨리 왔지. 설명이 필요해? 꽃, 달, 수박이야. <laughs> 맞기도 하고 아니기도 해. 꽃을 고르면 보이는 그대로 꽃을 받을 수 있어. 식물원에서 난야절 기념으로 플라워 퍼레이드를 한다고 했어. 꽃을 들고 같이 산책하면 좋을 것 같아. 달을 고르면 석가구에 있는 전통 연극장에서 오늘 달빛 피리 음악회가 열린대. 아마 옛날 사람들은 피리 소리로 마음을 전할 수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난야절 같은 날에 어울린다고 기획한 건가 봐. 어, 음, 수박을 제일 앞에 둘 걸 그랬네. 왜냐하면 그건 정말 단순하게 수박을 먹는 거거든. 특별한 의미? 음, 가장 무더운 오후에 너랑 같이 정자에 앉아 수박을 먹으면서 더위를 식히는 걸 상상했어. 그게 내가 좋아하는 난야절이기도 하고. 사실 네 번째 선택지도 있어. 하나만 고르기 힘들면 전부 다 골라도 돼. <laughs> 난야절은 하루 종일 이어지니까 너랑 아침, 점심, 저녁을 모두 함께하지 못하면 아쉬우니까. 이 세 가지는 각각 낭만적이고 행복하며 편안한 느낌이야. 난야절은 일 년에 한 번뿐이라 완벽하게 보내고 싶은 욕심도 점점 커지는 것 같아. 넌 어떻게 생각해? <laughs> 궁금하면 먼저 내 질문에 대답해. 언제 문을 열고 내 손에 든 난꽃을 받아줄 거야?